얘가 어디 있냐면은, 아, 그러면 아래, 아래로 내려가야 저기 위험해, 저기는. 저기 위험해. 아래로 내려가야 돼. 저놈아, 저놈아 한 세 번만 죽입시다. 그리고 마무리, 마무리하도록 하죠. 아, 승급석 결국엔 다 모으셨네. 자, 마무리로 심심하신 분들 이쪽으로 오세요. <laughs> 저, 저 긴꼬마란 놈 저거, 어? 네 가지 없는 녀석 저거 몇 번 죽이게 해요. 죽이면 아마 이쪽에 오던지 아니면 여기 주둔지에서 오겠죠? 아니면 딴 애 주변 애들도 있기 때문에 좀 힘들 수도 있어갖고. 저기서 딱 여기서 자리 잡고 여기 오는 애들 한 세 명, 네 명 되는 것 같거든요. 세 명, 네 명 정도? 그런 애들도 옆에 있으면 무조건 칠 테니까. 혹시 마무리로 지금 여유 있으신, 아니, 마지막으로 지금 여유 있으신 분들은 이쪽으로 오세요. 저 도끼파에 저 꼬맹이 저거 몇 번, 몇 번 잡게. 어, 이 사람은 뭔데 여기 딱 가운데 있어? 뭐, 뭐해 저기서? 저기서 자? 아씨, 애들 저기 한 네 명 있네. 뭉쳐있어갖고. 무조건 때리면 쟤네들도 무조건 공격할 거란 말이죠. 주변 애들도. 아니요, 디코는 아직 안 해요. 이게 그 방송 아래창 보면은 저거 뭐지? 그 길드창 보이잖아요. 길드원들이랑 얘기하고 있었어요. 하... 파티가 안 되는 게 참 아, 아쉽네. 그쵸? 그냥 어디 뭐, 뭐 그런 건 타임 들어가면 그냥 자동으로 파티 되는 거 빼고선 없으니까.
삼만 칠천, 삼만 칠천육백이십구. 삼만 칠천육백이십구. 여기 보면은 여기 적, 적, 적 표시 보시면요. 적 표시 보면 김꼬마라고 있죠. 김꼬마. 요놈, 요놈. 요놈. 김꼬마라고 눌러, 눌러, 누르세요. 그리고 추적, 추적 눌러주세요. 추적. 네 가지가 없는 애라서 저런 애들은 좀 잡아줘야 돼요. 제발 지금 자리에 있어라. 자리에 있으면 올, 올 건데. 제발 지금 자살하지 마라. 아, 이, 이참에 정리할까요? 그러면은 저기 뭐야, 흑-, 흑난이까지 오면은 한 바퀴 여기 쑥 돌까요, 여기? 어, 부활했다. 어, 살아났어, 살아났어. 추적고 살아났어요. 김꼬마 살아났어요, 지금. 자리 있어. 저기 있다. 말이 짧은 애는 혼내줘야지. 오우씨, 아파.
역시 봉다리님. 나이스 샷. <laughs> 어, 빨리 피 차라. 빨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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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. <laughs> 잠깐만, 이거 난 이걸, 이걸로 갖고 있으면 안 되겠다. 김꼬마 또 온다 온다 온다. 김꼬마 온다. 나한테 왔다. 절대 죽어주면 안 돼, 저. 저 절대 죽어주면 안 돼, 저는. 잘한다, 잘한다. 나이스 샷. 금방 살아났죠? 부활했어. 나 따라온다, 나 따라온다. 나 피 없는 거 보고 나 따라온다. 아, <laughs> 내 스킬 어디다 쏘는 거야, 나. 뒤로 빠지는 거지. 이것들이 하향시켜야 되죠. 궁, 궁수 새끼들 저거. 나이스, 흥아님. 쭉, 둥이님도. 제가 아마 그러면 도끼 애들한테 막 뭐라고 또 도움 요청할걸요, 아마? 도끼 애들한테? 지금 나왔나? 음, 보지. 쟤 아니야? 지금 저 찍힌 애 뭐야? 여기 있네. 어디가, 어디가? 쟤 어디가? 따라가요, 고고고. 딱! 어, 둥이, 뭐야, 얘 뒤에 누구야, 빨간색. 둥이 여기 있어. 딱 두 번만 더, 더, 더 눕히고. 아, 다들 아래로, 아래로 해서 내려가셨구나. 나만 일로 갔네. 샌드위치. 딱 두 번만 더 눕히시고.
벌써 죽여버렸어요? 아, 한 번만 더 와라. 한 번만 더 덮어. 부활해. 길드창에다 막 떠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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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떠들 것 같은데, 지금? 지금? 이쯤이면. 일단 아까 거기요.